일 일 오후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NH농협 배구리그 드림식스와 LIG손해보험의 경기에서 드림식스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. 이날 LIG는 초반 돌풍의 드림식스를 맞아 삼 연패를 끊기 위해 매섭게 몰아붙였으나 드림식스의 상승세를 꺾지 못했습니다. 일 세트는 구 득점을 올린 최홍석의 활약에 힘입어 드림식스가 이십오 대 이십이로 승리했으며 이 세트는 LIG가 반격에 성공하면서 승부는 일 대 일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러나 드림식스는 삼 세트에서 접전 끝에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승리한 데 이어 사 세트에서도 이십오 대 십칠로 이겨 경기를 끝냈습니다. LIG는 페피치가 이십삼 득점을 올렸으나 열 개의 범실로 발목이 잡혔습니다. 이날 승리로 드림식스는 삼 승 일 패 승점 구 점으로 대한항공을 제치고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반면 LIG는 개막 이후 사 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. 이상 천지일보입니다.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